네, 안녕하세요. 책상이 바뀌었죠? 네, 여기가 더 조용해서 이제부터 여기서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 점 양지하시고요. 오늘은 제가 뭐 할 거냐면 오늘은 초콜릿 특집으로 좀 새롭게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초콜릿 특집은 제 출처예요. 누가 초콜릿을 하셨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만드는 방법은 제 출처니까요. 만드는 방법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출처를 밝혀주셨으면 하고요. 만드는 방법만 밝히라는 거지 이름을 밝히라는 말은 아니니까요. 그거는 좀 양, 어, 이해 부탁드립니다. 네, 가, 가장 중요한 준비물이 있는데 이거예요. 이건 세로컵이라는 건데요. 저희 아빠가 제과 그쪽 회사에서 공장에서 일하세요. 쿠키 그런 거? 그런 거에서 일하시는데 거기에 보면 이런 게 되게 많대요. 그래서 완전 많이 갖다 주셨는데 이것만 쓸 거예요. 만들기 할 때는. 이, 다른 건 진짜로 초콜릿 만들 때 쓰려고요. 근데 이게 한 백 장은 넘어요. 삼백 개 들어있대요. 삼백 개. 여기 써있네요. 삼백 피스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어제 한 장 정도 그냥 한번 샘플로 써봤어요. 그래서 지금 한 이백구십구 장 들어있을 거고요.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그 초콜릿으로 하면 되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초콜릿 특집을 하게 됐고요. 네, 준비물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화이트 초콜릿 토핑이고요. 아, 화이트 초콜릿이고요. 네, 준비물은 이렇게 세로컵 하나랑 칼점, 흰 색깔 그리고 갈색깔 준비해주시고요. 네, 두 개. 네, 이렇게 있으면 되고, 그리고 세로컵에 그 초콜릿 만든 초콜릿 붙일 거 있어야 하니까 물풀도 준비해주세요. 네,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파스텔! 다 정리해놔가지고 지금 완전 방이 깨끗해졌어요. 갑자기. 파스텔이랑 칼도 준비해주세요. 파스텔이랑 칼. 네, 먼저 여기 흰색에는 아이도랑 칼점이랑 섞여 있어요. 그래서 조금 그런데 그냥 할 거고요. 여기 조금 칼점 약간 기름같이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책상에 묻으면은 여기 유리도 없고 안 돼가지고 여기 그냥 이런 팔레트에다가 깔아서 할 거예요. 일단은 세로컵에다가 크기를 맞춰야 되는데 세로컵이 크지 않아요. 다행히. 전 별로 큰 거를 좀 큰 거 옛날에 너무 커가지고 납작해져서 좀 막 그랬는데요. 이제는 크기가 딱 맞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딱 좋아요. 딱. 이걸 나중에 제가 어디 상자 같은 거에 만들어가지고 보관하려고요. 얘 미니어처로 만들어서 나중에 친구한테 선물할 거예요. 선생님한테 선물할 수도 있고 친구한테 선물할 수도 있어요. 사실 이게 출처라는 거는 제 출처예요.
엄연한 제 출처니까 출처 같은 경우는 뭐 밝혀주시고요. 약간 이 정도 크기 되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 아 맞다. 이거를 이렇게 꾹 눌러주세요. 저는 자를 이용할 건데요. 자 이용 안 하시고 밀대로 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아무거나 해주셔도 돼요. 이렇게 납작하게 동그랗게 안 해도 돼요. 그냥 맘대로 하고 칼점, 칼점 갈색이 저는 가장 좋아요. 분홍색이랑 빨강색이랑 이 정도? 아, 너무 많다. 또 개학날 앞두고 있으니까 그냥 만들기 할 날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왜냐면 개학, 개학을 해야 되잖아요. 이제 좀 있으면 개학하잖아요. 그래서 뭐 학원 다니고 이러면 평, 아니 그 개학, 방학 아닌 날에는 더 바쁘고 하니까 또 학교 가면은 시간도 많이 없고 해서 좀 더 많이 만들려고요. 방학 때는 좀 더 부지런히. 그리고 이 칼점 같은 경우는 갈라지는 그런 게 없잖아요. 천점처럼. 그래서 더 좋아가지고 저는 이거를 더 선호하고 있고요. 어, 제가 칼점을 사용해야겠다 하는 이유도 칼점이 있는데 다 안 써가지고 거의 새 거에 다, 거의 새 거가 아니라 전부 다 새 거기 때문에 아깝잖아요. 싸다고 샀지만 안 하면 아까워가지고 이렇게 해봤고요. 이 위에다 다크 초콜릿을 제가 뿌리려고 파스텔을 준비물로 했거든요. 여기에 먼저 이렇게 물풀을 가운데다가 짜주신 다음에 칼점을 이렇게 놔서 붙여주세요. 붙여주신 다음에 검정색이나 갈색과 파스텔로 해주세요. 여기 검색이 없네? 여긴 있나? 어떡해, 검색이 없다. 갈색으로 해야겠다. 제가 원래 다크 초콜릿 그런 가루로 뿌리려고 했는데 여기도 물풀을 살짝 발라줄까? 혹시 몰라서 제가 옆에다가 이쑤시개를 많이 놨거든요? 이 방이 제 책상이 아니고 컴퓨터 책상인데 제 책상이나 마찬가지죠. 그래도 하여튼 어쨌든간 어, 여기는 만들기 책상이 아니기 때문에 제 책상이 두 개가 돼버렸어요. 여기는 숙제하고 원래 숙제하고 막 그런데 컴퓨터하고 화상영어하는 그런 방인데 앞으로는 아, 오늘 하루만 사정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할 수도 있어요, 이젠. 잘하면. 진짜 초콜릿 가루 같아요. 제가 슈가 파우더 샀거든요. 오늘 쪼만한 마을에서 구매 완료했고요. 엄마가 사주신 거 제가 장바구니에서도 확인했어요. 그러니까 그럼 알아두시고요. 이거 초콜릿 가루 좀 이상해서 그러는데요. 안에는 되게 이뻐요. 그러니까 일단은 수제 화이트 초콜릿 하나 만들었습니다.